안녕하세요. 저는 DUGAK에서 영동고 일 학년 영어 담당하고 있는 안성찬이라고 합니다. 이 영상은 삼월에 개강하는 내신 강좌 소개 영상입니다. 만약에 이 영상보다 조금 더 자세하고 다양한 내용들을 원하시는 학부모님들과 학생분들은 저희 학원 홈페이지 설명 영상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영동고 일 학년 영어 일 등급을 결정하는 포인트는 지문 추가에 대한 대비, 지문이 새로 추가되는 거예요. 붙어서. 그리고 글을 관통하는 독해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꼼꼼한 맞춤 관리와 확실한 독해 습관 교정에 최선을 다할 것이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강 일정은 삼월 중순에 토요일반과 일요일반으로 나누어서 진행을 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오늘 말씀드릴 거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강사 소개와 어, 영동고 일 학년 고득점 전략, 그리고 내신 컨텐츠 이렇게 소개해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고려대학교에서 영어를 전공했고요. 현재 두각학원에서 고일, 이 내신단과 진행하고 있고요. 또 강남대성에서 어, 윈터스쿨 어, 지난달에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현재 어, 목동에서 재수종합반에 여전히 출강을 하고 있어요. 어, 한마디로 이 N수생들을 상대로 아직도 수능을 가르치고 있는 그런 강사고요. 이 점이 어, 영동고 일 학년 내신 대비를 할 때도 어, 분명히 도움이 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고득점 전략인데요. 영동고 일 학년 고득점 전략을 보기 위해서는 일단은 시험이 대충은 어떻게 나오는지 알아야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객관식이 삼십 문항이고 서술형이 두 문항입니다. 어, 조금은 객관식은 많고 조금은 서술형은 적은데요. 배점이 또 조금 특이해요. 객관식이 이십 점 만점, 그리고 서술형이 오 점 만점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오 점 만점인데요. 다른 학교 보통의 백 점 시험을 생각을 했을 때, 어, 저희는 사를 곱해서 좀 생각을 해주시면 조금 더, 어, 와닿는 그런 점수 배점이 될 겁니다. 그러면 서술형이 좀 적은데 이거 쉬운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서술형이 두 문항인데 오 점이거든요. 거기에 사를 곱하면 이십 점이에요. 그러니까 두 문항이 이십 점입니다. 그러니까 배점이 상당히 크죠. 굉장히 중요한 문제들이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고요. 어, 시험 범위는 단어, 교과서, 이제 부교재로 이루어져 있는데, 예, 부교재는 보통 이제 고일 기출로 구성이 된 이 올림포스 전국연합 학력평가 <laughs> 기출 영어 독해 고일, 요게 이제, 어, 구성이 됩니다. 어, 이제 작년에 바뀌었거든요. 작년에. 원래 이 교재로 바뀌기 전에는 고일 기출이 항상 들어갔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고일 기출이 들어가는 그런 부교재로 바꾸다 보니까 이제 어, 고일 모의고사 기출은 잘 넣지 않습니다. 교과서가 한과 빠지게 되거나 이러면은 이제 모의고사가 하나 들어가고 요 정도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clears throat> 구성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어나 교과서보다는 이제 부교재가 비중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시험 범위가 상당히 쉽거든요. 그치만 영동고 시험은 어렵습니다. 그 거기에 대한 얘기를 뒤에서 좀 해보도록 할게요.
어, 유형은 어, 일반적인 수능 유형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어법이, 어법 좀 많고 순서 삽입이 또 좀 많게 나온다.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법은 고득점 전략으로 뽑지 않을 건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요. 많이 나오긴 하지만 어, 평이한 수준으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거보다는 조금 더 독해력에 어, 좀 집중된 그런 문제들이 어, 좀 킬러 문항으로서 좀 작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술형 유형은 어법상 틀린 거 고치기와 밑줄 의미 영작 요렇게 어, 이 년 전부터 아예 어, 정형화가 되었습니다. 어, 원래는 삼 년 전에는 이 부분이 뭐 문맥상 틀린 거라든지 어, 이런 걸로 조금 다양하게 나왔었는데 어, 이제는 조금 더 어, 고정되어서 나오는 편이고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지금까지 이제 시험이 대충 어떻다 이걸 살펴봤는데요. 이 중에서 과연 고득점 전략은 뭐냐? 어, 라고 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면 저는 두 가지를 좀 뽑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문 변형과 추가에 대한 대비입니다. 그러니까 지문이 쉽지만 그대로 나오지 않아요. 어, 어떻게 바뀌냐? 이렇게 두 가지로 바뀝니다. 첫 번째는 지문의 원문을 바탕으로 한 지문 재구성이고요. 두 번째는 유사한 내용의 다른 지문을 통한 재구성인데요. 이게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 영어 모의고사는요, 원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글이 있어요. 그러니까 논문이 있는데요. 그게 상당히 길겠죠. 그 중에서 특정 부분을 발췌해서 어, 조금 더 쉽게 바꾸는 형태가 이제 모의고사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오히려 내신은 거꾸로 가요. 그래서 이, 그래서 원문을 찾아가서 다른 부분을 이제 같이 붙여서 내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원문을 찾아가는 건 아니지만 이제 비슷한 내용의 다른 글들도 얼마든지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글들에서 가져와서 붙이는 게 두 번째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옛날에는 이 첫 번째 형태로 어, 훨씬 많이 냈었는데 요즘은 어, 이런 유사한 내용의 다른 글도 많이 가져오시는 편입니다. 그래서 지문이 절대 그대로 나오지 않고요. 추가돼서 나옵니다. 여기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킬러 서술형입니다. 특히 서술형 두 문제 중에 이 번에 해당하는 거고요. 일 번이 역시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문이 아예 바뀌어요. 또 추가돼서 나오기 때문에요. 지, 주제를 또 새로 좀 파악하는 데 시간이 걸리고요. 주제를 파악했으면 새로 보는 문장도 작문을 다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은 어려운 형태의 그런 어, 문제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 요 두 가지를 확실히 정복을 해야 이 영동고 일 학년 고득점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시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작년 일 학기 중간고사 딱 일 년 전 기출문제입니다. 요 두 가지가 역시 모두 포함된 이 킬러 서술형 문항을 가져왔는데요. 배점이 일단 삼 점짜리입니다. 그러면 저희는 사를 곱해서 생각하기로 했으니까 십이 점짜리가 되겠네요. 어, 밑줄 의미하는 바를 이제 생각을 해서 예, 이 주제에 맞게, 그러니까 이 밑줄 의미에 맞게 알아, 알아서 작문을 해봐라. 이런 문제입니다. 그나마 이 난이도를 좀 다운시키는 부분은요, 어휘를 다 줍니다. 그리고 딴 거 쓰지 말라고 하기 때문에 그나마 괜찮은 그런 느낌입니다.
한번 볼게요. 지문이 시험에 이렇게 출제가 되었었는데요. 이 중에서 학생들이 공부했던 부분은 딱 여기까지입니다. 이 실제 시험 범위 자료가 이제 여기까지인데요. 여기까지요. 어, 훨씬 더 짧죠. 그 중에서도 내가 봤던 부분 일부만 여기 어, 시험 문제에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럼 나머지 내용은 어디서 나왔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다른 글의 출처에서 가져와서 붙였습니다. 이렇게 확인을 해보실 수 있고요. 지, 저기 Emotions can be deceiving 여기서부터 이 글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문제 있죠? Hindsight is twenty twenty 여기 부분도 이 글에 나오는 내용이고요. 정답도 이 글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글을 항상 뭐 정확히 맞출 수는 없겠죠. 그거는 거의 불가능할 겁니다. 왜냐하면 글이라는 게 워낙 많, 많으니까. 그래서 그거보다는 응용력을 키워주고 올바른 독해력을 키워주는 게 이제 올바른 방향이 되겠죠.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좀 더 자세히 대비시켜 드릴지 내신 컨텐츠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 아무리 응용력, 독해력이 중요하다고 해도 또 그대로 나오는 게 절반 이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신 분석서를 일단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이 영동고 일 학년 출제 포인트를 모두 담은 그런 필기가 필요 없는 교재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학-, 필기가 이미 다 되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수업에 조금 집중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내신 분석서를 제공하고요. 근데 여기에 그치면 안 되고 이제 고득점으로 가려면 영동고는 이 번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바로 실전 연습인데요. 어, 제가 삼 개년 기출을 어, 분석하고 그 트렌드를 반영해서 만든 자체 제작 모의고사입니다. 당연히 적중률도 굉장히 높고요. 이거를 매주 치를 겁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매주 보고 매주 클리닉 시간에 피드백 받고요. 이렇게 하는 걸 통해서 실전성도 기르고 본인이 부족한 점, 독해력, 보완 이런 것도 할 수 있도록 어, 제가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관리 시스템과 직전 보강인데요. 세 번째, 네 번째요. 어, 이 실전 모의고사를 제외하고도요, 매주 수업 시간에 이제 시작할 때 단어 복습 테스트를 실시합니다. 그리고 그거를 관리 프로그램을 통해서 관리를 하고 학부모님들께도 전송을 해드리고요. 학생들도 어, 볼 수 있게 만들기 때문에 약점 분석하고 오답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매주 복습 영상을 제공하기 때문에요. 결석을 하든 혹은 결석을 하지 않았지만 다시 보고 싶든 어, 항상 복습을 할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매주 클리닉을 저와 일 대일로 진행할 거기 때문에 만약에 좀 부족하게 해왔다 이번 주에 그러면 일단 완료하는 게 첫 번째가 되겠고요. 어, 완료는 다 했다라고 하면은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실모에 대한 피드백 그리고 질의응답 받는 거 이렇게 진행된다라는 거 좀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네 번째는 직전 보강인데요. 어, 총정리 교재를 또 한 번 더 드립니다. 정리를 총 다시 해서 어, 이런 독해에서는 어떻게 응용을 해야 될지, 이럴 때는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이 글에서는 이게 주제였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상기시켜주는 총정리 교재가 나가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실모 한 번 더 봅니다. 제일 어렵게 어, 제일 적중률 높여서 어, 볼 거고요. 학생들이 조금은 전날에 겸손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듭니다. 다음날에 시험이 좀 쉬워질 수 있도록요. 그 다음에 직전 시험 트렌드 분석하고요. 주의점 정리하는 것까지 어, 직전 보강 때 하는 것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꼼꼼한 맞춤 관리로요. 음, 강의력과 자료 관리가 모두 다 제공해서요. 학생들의 성적을 향상시키는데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두각학원의 안성찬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